정식일은 언제로 잡으셨는가요? 9월 중순. 9월 중순요. 지금 이제 그 거즘 이제 9월 15일을 다들 생각해요. 10일에서 뭐 20일 사이. 이때가 이제 일교차가 심해지기도 하고 온도도 좀 떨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15일에서 20일 사이로 치려고 해요. 20일이 넘어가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1, 2하방 출래가 동시에 일어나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육묘장에서 오래 있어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분화가 더 돼가지고 1, 2하방이 같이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20일은 안 넘기는 게 좋아요. 기왕이면은 10일에서 20일 사이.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온도 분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정식 초기에는 온도 관리를 할 때 주간 온도는 떨구기 힘들어요. 차광망 씌우고 하더라도 27, 8도, 많게는 30도 이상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럼 야간 온도들은 뭐 그때 날씨가 선선해가지고 그런다면은 12, 3도 되겠지만 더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굳이 정식 초기 일주일 동안은 굳이 문 닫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습도가 중요하니까 일주일이 지나고 나면 뿌리가 적당히 만들어졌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뭘 해야 되냐면은 습도를 높이기 위해서 야간에 문을 닫아줘요, 억지로. 작물은 연화하고 경화를 하면서 커지거든요. 근데 연화를 시키는 상황에서 커지는 거하고 경화를 시켜놓은 상태에서 커지는 거에 비대율이 2배 이상 차이 나요. 그러니까 기왕이면은 야간에는 이제 일주일이 지나고 난 이후에는 야간에 문을 덮어가지고 좀 춥지 않게, 그러면서 대기 습도를 갖다 확 높여줘가지고 연화시켜서 잎을 촥촥 키우게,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개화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때는 야간에 추워지겠죠. 11월 달 넘으니까 11월 달 되면은 그때는 주간 온도는 23, 4도를 맞추려고 생각하고 야간 온도는 7, 8도 해가지고 착과시키고 나면 아까 전에 이야기했죠. 15도, 평균 온도 15도. 이제 평균 온도를 구하는 방법은 1시간마다 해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그건 솔직히 말해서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주간 온도 최고 온도, 야간 최저 온도 해가지고 둘이 합쳐가지고 나누기 하면은 평균 온도니까 내가 어느 정도 평균 온도를 맞춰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계산하시면은 보통 이제 딸기 수확하는 데도 마찬가지, 재배하는 데도 마찬가지. 정식일부터 무조건 양행을 주고 일주일이 지나고 나면은 뭐 하냐면 일주일 동안 뭘 하냐면은 세근을 발달시키고 뿌리를 갖다가 활착시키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발근제도 2번이나 해주고 그러고 나면은 그 뒤에부터는 뭘 하냐면 이제 잎을 키워야 돼요. 먼저 잎 먼저 키우고 나서 뿌리 발달시키면 가분수 돼가지고 애들이 제대로 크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뿌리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잎을 키우는데 이제 중점을 둬야 돼요. 아까 이야기한 대로 하우스 덮어서 대기습도 높여주고, 그때 당시 제일 많이 필요한 영양소가 뭐냐면 질소거든요. 질소. 질소질을 많이 흡수해요. 그러면은 양액에 주는 질산칼슘에 들어가는 뭐 질소질 있잖아요. 그걸 빨아먹는데도 애들이 한참 먹는 시기이다 보니까 부족해요. 그러면 그걸 뭘로 해주냐면 야간에 대기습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뿌리잖아요. 뿌릴 때 질소질이 높은 비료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뿌려주는 거예요. 뭐 대표적으로 FMC 같은 경우는 부스트킹이라고 있는데 부스트킹을 뿌리든가 그런 거 뿌리면서 질소질이 2% 흡수할 수 있는 것은 해봤자 5%밖에 안 되는데 그 5%의 도움으로 해서 20cm가 되는 딸기 이파리를 30cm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도움 주기 위해서 그런 거 뿌려주고요. 정식 초기에 급백을 갖다 많이 하다가 그 뒤에 이제 급백 횟수를 갖다 줄이는 게 아까 이야기했죠. 입 아 벌리고 있는데 뭐 받아먹기만 하고 그러니까 받아먹지 못하고 니도 좀 움직이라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정식 초기부터 0.5로 시작한다고 했었죠. 급격하게 EC를 높이면 얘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의외 이상한 행동들 많이 해요. 뭐 분화를 해버린다든가. 그러니까 급백 EC를 높이는데도 하루 간격으로 0.1씩 올리든가 이틀 간격으로 0.2씩 올리든가 이런 식으로 서서히 올라가시면 돼요. 최고치는 뭐 여기서 1.01, 1.0 뭐 데시면서라고 써져 있는데 1.2, 1.4까지도 올려요. 그거는 농장주들의 마음인데 가장 큰 게 뭐냐면은 1.2, 1.4로 만들었을 때 얘가 먹을 수 있는 한계점이란 게 있잖아요. 한계점이 넘으면은 얘는 못 먹고 바닥에 쌓여요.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소맨드를 써야 될 시기가 빨리빨리 돌아와요. 그러니까 염류를 해줘야 될 시기가 빨리빨리 돌아오니까 내가 봤을 때 내 작물이 충분히 빨아먹고 있다고 생각하면은 1.4까지 올려도 상관없지만 얘는 아직까지 활착 좀 덜했고 좀 정확히 못 빨아먹는다 그러면 쌓이지 않기 위해서 인산질이 안 쌓이기 위해서 1.0에서 1.2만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그리고 활착 해놓고 나면은 물 주는 것들은 다 다르거든요. 저는 코코피트니까 코코피트 기준으로 한다면은 이래 줄 때 한 이제 250리터 정도 줘요. 250리터 정도가 줘가지고 좀 이제 그것은 이제 농장주들이 아침에 나가서 물이 많은가 적은가를 확인하고 날마다 하는 것 같이 250 좀 적은 것 같네 그러면 한 50리터 정도 높이고, 이것은 유도리 있게 해야 돼요, 자기들이. 우리 선배님들이 항상 이야기하는 농장주의 발자국 소리 듣고 자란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발자국 소리가 저는 처음에 그냥 탁탁 이 발자국 소리인 줄 알았더니 가서 만져보고 상태 보고 이 확인하는 게 중요한 거지. 얘가 양동훈이가 딸기 농사 지면서 250리터 주라니까 나 250리터 계속 줘야지 그러잖아요. 그러면 다 박살나요. 농장주님들이 대체로 감각이 있어서 250리터 좀 적은 것 같으니까 한 30리터 늘려볼까? 50리터 늘려볼까? 이런 식으로 횟수를 줬는데 내가 봤을 때 얘가 아침에 왔는데 물을 짰는데 물이 한 방울도 안 떨어져요. 그러면 얘는 좀 부족한 거잖아요. 우리 시작할 때 한두 방울 정도 떨어질 정도 물 줘라 그랬는데, 그러면은 물 양을 늘리든가 횟수를 늘리든가 마지막에 주는 물의 시간을 좀 더 뒤로 밀어주든가 해야 되는데, 양동훈이가 딸기는 물이 많으면 죽지 적으면 안 죽는다 그랬어. 당연히 죽진 않아요. 근데 과일을 한두 개씩 덜 따버려요. 왜? 스트레스 받으니까 키울 수가 없어요. 물이 없는데 어떻게 뭘 키우겠어. 그리고 이제 물주기 가장 어렵다고 이야기하는데, 뭐 저는 이제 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해가 뜨고 한 1시간 반 정도 지나면은 찬물을 줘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이 엽장의 온도라 그래가지고 엽장의 온도가 떠야지만 광합성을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 그 시기가 보니까 대체적으로 1시간 후 정도면 맞더라고요. 겨울철에도 1시간, 해 뜨고 나서 1시간 정도 지나고 나면 서서히 이제 적외선 온도계로 재볼 거 아닙니까? 그럼 엽장의 온도가 서서히 올라요. 그러면 그때 물을 주면 얘네들이 먹을 준비가 되는데, 해는 이제 막 떴는데 얘는 눈도 안 떴는데 막 밥 먹인다고 그러면 애들 먹겠어요? 못 먹어요. 그러니까 기왕이면 해 뜨고 나서 1시간 후, 만약에 그게 안 맞다고 생각하면은 적외선 온도계로 아침에 가가지고 해 뜨고 나서 온도계를 한번 재봐요. 대기 온도는 쉬운 이야기로 15도인데 엽장의 온도는 13도잖아요. 그럼 아직 움직이지 않는 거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대기 온도는 13도인데 얘가 15도다 그러면 얘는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시기에 물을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물을 끊는 시간은 언제냐? 해지기 전에 2시간 전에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처음 이제 2시간 전에 처음에 세팅을 해놓고 그 다음날 아침에 갔어요. 그러면 제가 항상 이야기하거든요. 아침에 출근하면 배 뒤에 나가서 흙에 손을 짜봐라 그래. 첫물 들어가기 전에. 그럼 짜봤는데 물이 뚝뚝뚝 떨어진단 말이야. 그러면은 해지기는 2시간 전이 아닌 거예요. 2시간 반 전으로 더 땡겨요. 그랬는데 그 다음날 갔는데 물이 뚝뚝뚝 떨어져. 그러면은 3시간 전으로 땡기고, 이런 식으로 땡겨야 돼요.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2시간 전에 했는데 그 다음날 갔는데 물이 한 방울도 안 떨어져. 그럼 물 양을 늘리거나 아니면은 물 주는 시간을 1시간 반으로 줄이는 거. 첫 물을 줬을 때 회수량이 10%가 안 넘대, 10%가 안 넘대 물은 좀 있어야 돼요. 예전에는 30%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첫 물을 줬을 때 30% 이상 회수가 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10%만 안 넘고 물을 했을 때 꽉 쥐었을 때 한 방울 뚝 떨어질까 말까 하면은 물을 잘 주고 있는 거예요. 그 부분 기억하셔가지고 물 주기만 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강진의 대표님 같이 한 해 한 해 한 해 50%씩 성장할 수 있어요. 강진의 이제 뭐 아실랑가 모르겠지만 우리 강진의 대표님이 지금 올해 이제 10살 가깝거든요. 그러면 대표님 지금 매출이 얼마 된 거야? 1년 농사 지으면 3천만 원 번대요. 남는 게 3천만 원 아니고 3천만 원 매출인 거야. 중간에 와서 한번 그러면 따로 한번 해보십시오 그랬더니 물주기를 자기는 제일 배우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물주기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해주고 나서 매일매일 관리를 했어요. 전화하고. 한 해가 지나니까 그해 이제 6천만 원을 찍더라고요. 중간에 왔으니까 다 못했죠. 그래가지고 그 뒤에 양 대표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물주기는 정확히 잘 배워서 이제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작년에 갔더니 9천, 이게 1억 좀 못했어요. 평수는 저보다 적어요. 600평 정도 돼요. 그래서 지금은 뭐 연세가 있으면서도 상당히 잘하고 그쪽에서 맛있는 딸기 재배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주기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이야기 드리려고 말씀드린 거거든요. 방금 전에 얘기 말씀드린 것처럼 일출, 일몰 이거 조금만 응용하시면은 괜찮아요. 그리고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짜보는 거. 그걸 며칠 단위로 해야 되냐면은 저는 이제 길게는 한 달 단위예요. 한 달이 지나면 또 다시 세팅해야 돼요. 어떤 분들은 농사 시작하면서 물 주기 시작하면은 농사 끝날 때까지 같은 시간에 주고 같은 시간에 마무리하는 사람도 있어요. 안 돼요. 해가 뜨는 시간이 다르고 지는 시간이 다른데 어떻게 그래요? 짧게는 뭐 2주라고 이야기하는데 2주는 너무 귀찮고 수확도 해야 되고 관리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힘드니까 한 달 정도 되면은 한 달 되면은 오늘 이제 물 주는 시간은 첫물 주는 시간을 뒤로 밀어야 되겠다, 앞으로 당겨야 되겠다는 그런 계산을 해가지고 항상 하는 날짜를 정해 놓으세요. 매월 1일 날 그런다고 하면 좋은 방법이에요.